신약성경 오 페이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 마지막 절까지 본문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칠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이십오 절 함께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어, 오늘부터 어, 우리 제자의 길에 관한 말씀을 어, 연말까지 어, 또 시간이 좀 더 필요하면 연초까지 함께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어, 벌써 시월 하순입니다. 어, 금년도 다 갔습니다. 어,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빨리 지날 줄이야. 어, 살다 보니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르네요. 어, 그래서 우리가 연말을 어, 보내면서 우리 한 해를 한번 다시금 돌이켜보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이천십육 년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서 마무리 잘하고 또 새로운 해를 어, 그런 믿음 가운데 맞이하는 어, 그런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듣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가 되었다라는 사실에 선포를 들었을 때 아멘이라고 화답했다면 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라는 선포에도 똑같이 아멘이라고 화답해야 맞습니다. 혹시 어, 뭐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분이 안 계시지만 이미 훈련을 많이 받으셔서요. 어, 나는 성도라고 불리는 것은 괜찮은데 제자라고 불리는 것은 부담스러워서 사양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 저는 이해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도면 제자입니다.
아멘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도이면서 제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삼으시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어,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어떻게 잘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 드릴 것인가가 여러분 우리의 삶의 아주 중요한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목적을 잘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실 때, 그리고 그 부르심을 받았을 때 제자들이 보인 행동, 그 예수님의 말씀과 제자들이 보인 이 행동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에게 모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처음에 예수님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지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시죠. 십칠 절 말씀 한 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이라는 이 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기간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시기 전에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두 가지죠. 회개하라, 그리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회개하라라는 이 메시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것으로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예수님 마음에는요, 제자들을 특별히 염두에 두시고 이 말씀을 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회개해야 한다는 말씀을 듣지만 정작 회개할 사람들은 따로 있다. 사실 이거예요. 그런데 그 회개할 사람들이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부름 받는데 부름 받기 전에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아, 말씀하신 회개하라라는 메시지를 들었어야 했을까요? 왜 회개 메시지를 듣습니까? 지은 죄가 많아서. 그 지은 죄가 그럼 과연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면 뭐 그렇게 특별히 생각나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을 예수님께로 옮겨야 합니다. 예수님 기준에서 볼 때에 죄인들이 회개해야 할 제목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힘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지난 삶의 모든 시간들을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이 이 바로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먼저 제자가 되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뭐냐면 회개하는 일입니다. 회개란 어떤 것인가?
회개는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고치는 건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무슨 죄를 지었나 그것을 조목조목 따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이 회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누구 앞에서 회개를 하는가 이것입니다. 누구 앞에서 죄를 깨닫는가, 그리고 누구 앞에서 그 죄를 고백하는가, 이것이 핵심이에요. 여러분, 회개는 누구 앞에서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도대체 심령에 어떤 변화가 있기에 회개를 하는 것인가? 죄가 생각나는 겁니다. 그리고 죄를 감추지 못하는 겁니다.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 있던 내 삶의 길을 이 하나님께로 옮겨 완전히 방향전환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할 현장이 어디냐면 하나님의 면전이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하는 우리의 심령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 앞에서 살자 이겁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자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는 우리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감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제가 제 마음대로 살았던 시간들을 회개합니다. 제 고집을 회개합니다. 제 주관을 회개합니다. 저의 자아를 회개합니다. 제 속에 있는 이 야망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이 인생의 걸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 우리는 제자로서 첫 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뭔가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은 바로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의 뜻이 뭘까요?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지금 세상의 형편이 어떻다? 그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 많지 않다 이겁니다. 즉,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갖춘 사람, 천국에 합당한 사람들이 예수님 눈에 보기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별로 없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천국이 멀지 않고 가까이 왔으니 비록 죄인들이지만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얼굴 앞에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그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회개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 우리 앞에 열려있는 천국 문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듣게 하시는 것이 여러분 참으로 귀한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로 살아가라. 예수님의 제자임을 늘 인식하라. 이 예수님의 제자됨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라. 그것을 거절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물론 제자에게는 사명을 맡겨주시죠. 주님이 우리에게 일거리를 주셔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를 기대하시니까 제자로 삼아주시지만 여러분, 그것은 두 번째고요. 첫 번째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제자로 삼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예, 예수님의 제자이어야죠. 그래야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실제로 예수님이 지목하신 특별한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신 현장이 나옵니다. 그 예수님이 지목하여 부르실 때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제자들이 보인 이 반응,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사모해야 할 우리의 삶의 태도입니다. 주신 본문 함께 보시죠. 다시 한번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과 십구 절 두 절 말씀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먼저 우리가 어, 발견해야 할 것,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이 부름을 받은 베드로와 안드레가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부르시는 것을 잘 봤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지금 혹시 다른 데 가 계신 분 혹시 안 계시죠? 예. 집에 가스불은 끄고 왔나, 문은 잘 잠그고 왔나, 자동차 문은 잠궜던가, 뭐 이런 걱정 혹시 하십니까? 예. 우리 애는 저기 어디 멀리 있는데 지금 잘 지내고 있나, 뭐, 예, 우리 생각할 거 참 많습니다. 삶이 왜 이렇게 분주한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딴 생각하고 있습니까? 딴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딴 생각하지 않은 것이 그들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사로잡혔나? 누구에게? 물론 예수님께 사로잡혔는데 그 예수님께서 예, 이들을 부르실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이들의 반응이 어떤가요? 이십 절을 보니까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대화가 많이 오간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설명한 게 아니에요. 내가 너희들에게 이제 더 이상 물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이 말을 한, 이 말의 뜻이 뭐냐 하면 이라고 설명을 안 하셨다고요. 그리고 앞으로 내 제자가 되면, 나를 따르면 어떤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나 꿈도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짧은 대화 한마디에 그냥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냐고요.
모든 것을 버려뒀다라는 건 그들의 생업의 현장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는 것 외에 그들의 시간에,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들에게 자기 자신과 부양 가족의 생계가 달린 일입니다. 이들이 여기 갈릴리 호수를 떠나서 물고기 잡는 일을 그만두면 식구들은 앞으로 뭘 먹고 사나 걱정해야 할 형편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 정도가 아니라고요. 그만큼 절실한 거예요. 그 절실한 것을 그대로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면 여러분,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알 수 없는 힘이라는 것이 성령님의 권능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제자예요. 그 다음에 어, 이십일 절을 보니까 더 가시다가 두 형제를 부르셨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형제 요한이 아버지와 함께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또 부르셨대요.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께서 주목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주목하여 야고보 요한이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을 들을 때 야고보와 요한도 다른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버지가 집에 계신 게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함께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도 배도 그물도 다 놔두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일어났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렸는데 그 알 수 없는 힘이 바로 성령의 권능, 성령에게 사로잡힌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들이 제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비록 우리의 생업의 현장, 우리가 책임져야 할 삶의 터전들을 다 버려두고 여기까지 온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족한 제자인가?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도리어 생업의 현장에서도 수고해야 되고요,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면서 사명도 감당하는 능력자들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일 다 동시에 해내야 하는 사람들이고 지금까지 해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걸 다 해낼 수 있었을까요? 이 사람들처럼 다 놔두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일만 하면 도리어 단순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두 가지를 감당하니 여러분, 그때에 부름받았던 제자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가? 그것이 은혜라는 거죠. 여러분, 오직 은혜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수고하고 제자의 사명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죠.
다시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 그 순간으로 한번 되돌아가 보죠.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와 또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실 때 그 사람들을 전혀 모르는 상태로 다가가신 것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배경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이 사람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 어떤 환경에서 출생했고 어떤 환경에서 성장했는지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들의 습관이 어떤지도 알고 계시고 그들의 문화가 어떤 것인지도 알고 계시고 그들의 가치관, 그들의 인생관, 그들의 세계관도 예수님은 다 꿰뚫어보고 계십니다. 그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예수님이 그들을 제자로 부르신 겁니다. 부르실 때에 여러분, 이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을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도 몰랐을 거고요. 처음 만났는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메시아이신 줄도 당연히 몰랐을 거고 나사렛에서 성장한 그런 분이신지도 몰랐고 아무튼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제자로 부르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그 말씀이 의미심장합니다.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물고기를 낚습니다. 그 물고기는 어떻게 되나요? 죽습니다. 물고기의 희생을 통해서 사람이 유익을 얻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낚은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도리어 반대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너희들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너희들이 생명을 어, 열매로 생명을 낚는, 그래서 죽은 영혼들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는 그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 내 영광에 동참시켜주겠다라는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제자들은 존귀한 존재들이에요. 그만큼 제자들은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비롯해서 열두 명의 제자들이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되었는데 오늘 이 시대에는 그 특권을 누가 누리는가? 바로 우리들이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건 우리 덕분에 죽은 영혼들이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런 안내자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놀라운 일을 어떻게 우리 힘으로 스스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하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늘 구해야 되는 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가 충만케 해주십시오. 이 은혜를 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늘 구할 때 여러분, 우리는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하기 위하여 우리 이 제자들을 한번 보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처음 부르셨을 때 이들이 보였던 태도를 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무엇을 봐야 합니까? 그 결단을 봐야 돼요. 그 중대한 결단을 봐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인생이 걸린 일입니다. 이 전까지 살았던 삶에서 완전히 탈피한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결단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이 그들은 전부 다인 줄 알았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고 식구들 먹여 살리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아들들, 우리 자녀들도 이 물고기 잡는 법 잘 배워서 굶어 죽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그냥 소박하게 살아가는 꿈, 이것이 전부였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을 때 전혀 상상치도 못했던 세계가 그들에게 열렸습니다. 영원히 열리는 겁니다. 영원히 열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시죠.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여기에서 로마에게 나라의 주권을 잃은 이 불쌍하고 가련한 민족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로 부름받았음을 우리가 인식할 때에 우리 앞에 하나님 나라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어떠한 삶을 살아왔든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예수님이 제자로 불러주셨을 때에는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허물됨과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문제 삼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고침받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이신 능력을 덧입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허락하신 복음을 잘 감당, 전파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면 여러분, 죽은 영혼들이 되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그 다음 나와 있는 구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만 한번 같이 읽어보죠. 이십삼 절 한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그 다음 말씀 이십사 절에도 여러 가지 모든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오 절 끝부분에 가니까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기로 그 즉석에서 결단하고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만이 보게 된 특권입니다. 그 사람들은 봤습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 전파하시는 것을 들었고 그 말씀을 듣는 영혼들이 결단하는 것을 봤습니다. 결단만 할 뿐만 아니라 병이 고쳐지는 것을 봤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하늘의 기적을 그들은 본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병 낫고자 구원을 얻고자 은혜를 사모하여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누구를 동원하신 적이 있던가요? 사람들을 오라고 해라. 그런 적 없습니다. 도리어 사람들을 피해 다니셨죠. 그런데 예수님께 사람들이 나오고자 했습니다. 왜? 그 예수님에게 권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사모하는 영혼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 나오게 된 겁니다. 그 현장을 보게 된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또 하나님이 도전을 주시잖아요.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 여러분, 우리가 그 하늘의 능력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병자들이 낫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고요. 구원 얻지 못했던 영혼들이 구원을 확신하게 되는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제자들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내 영광에 너희들 동참시켜 주겠다라는 그의 함축적인 의미, 이 하늘의 일을 너희들이 보게 되리라. 이 하나님의 능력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과연 어떤 것인지 너희들이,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라는 그 예수님의 약속을 이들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에 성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받은 사람으로 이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하고, 동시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 자부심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 최고로 좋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늘 감사하고 기억하고, 하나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말과 어떤 행동과 어떤 선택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늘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 그 확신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는 거죠. 세상에 나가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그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드리고자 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권능으로 같이 해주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듣는 사람, 또 우리가 전하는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사로잡아 주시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로 하여금 목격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만 한다면 우리 가까이 다가온 천국에 합당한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제자로서 우리 영적인 자부심과 또 사명감 가지고 살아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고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 늘 바라보며 그것을 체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